이번에는 실거래 영상을 보면서 실제 거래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소개해드릴 전략은 컨버전입니다. 컨버전의 특징은 선물과 옵션을 함께 구성하여 안전하고 높은 확률로 수익을 창출합니다. 컨버전의 구성은요. 선물 매수하고 콜, 매도, 풋 매수합니다. 이런 걸 합성 선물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리버스 컨버전은 선물, 매도, 콜, 매수, 풋, 매도합니다. 실행 조건은 같은 기초자산을 가지는 선물과 옵션의 이격 차이에 투자합니다. 이격 차이가 선물이 낮고 옵션이 크면 컨버전을 실행하고요. 선물이 높고 옵션이 작으면 리버스 컨버전을 실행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실제 거래 사항을 보시면 더욱 재밌을 겁니다. 전략 시범을 보여드리기 위해 사월 십삼일 실제로 거래하였으며 그 당시 녹화 장면입니다. 이게 에이치티에스는 신한금융투자 에이치티에스입니다. 위에 보이는 프로그램이랑 이 아래 보이는 프로그램은 제가 거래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제작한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상태는 선물이 옵션보다 높게 평가되어지는 상황으로 판단되어집니다. 그래서 리버스 컨버전으로 거래 진입을 시도했습니다. 아, 거래를 하기 위해서 매도를 누르죠. 안 들어갔습니다. 매도를 한 번 더 누를 거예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네. 현재 한꺼번에 선물과 콜, 풋이 거래되었죠. 이게 원래 에이치티에스에서 거래하면 하나씩 하나씩 넣어야 되는데요. 제가 컨버전 거래를 쉽게 하기 위해서 제작한 프로그램입니다. 각설하고 거래가 어떻게 되었는지 봐보겠습니다. 체결창에 한 개, 한 개, 한 개 잘 거래되었고요. 선물은 백일, 콜은 이백일, 풋은 삼백일 이걸로 시작합니다. 현재 이 구성이 리버스 컨버전 거래입니다. 이제 이 거래가 얼마나 안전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거래한 지 오 분 정도 지난 상황입니다. 선물도 옵션도 크게 변함없는 상황에 평가손익은 손실도 수익도 없는 영이죠. 보시면 평가손익이 손실도 수익도 없는 거의 영입니다. 네, 거래한 지 삼십 분 정도 되는 상황입니다. 선물이 꽤 올랐습니다. 음, 보시면은 어, 네, 선물은 마이너스 칠만 오천 원의 손실인데 옵션이 헤지를 잘 하고 있죠. 플러스로 헤지를 잘 하고 있어서 상쇄돼서 거의 평가손익이 제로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한 지 두 시간 정도 지난 상황입니다. 그동안 선물이 꽤 많이 올랐습니다. 선물의 손실이 꽤 크네요. 아, 보시면 선물의 손실이, 선물이 매도인데 올랐으니까 손실이 있겠죠? 선물의 손실이 마이너스 이십육만 원으로 꽤 큽니다. 어, 근데 옵션이 정확하게 헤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선물은 손해를 보이지만 옵션이 완벽하게 헤지를 하고 있어서 평가손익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컨버전 거래는 선물과 옵션이 손실이 상쇄되어서 굉장히 안전한 거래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득을 보는 걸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물과 옵션의 이격 차이로 이득을 본다고 했습니다. 선물과 옵션의 이격 차이로 이득을 본다고 했습니다. 선물과 옵션의 이격 차이는 일정하게 유지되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격 차이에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옵션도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유지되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런 이격 차이가 이런 식으로 벌어지면, 이런 식으로 벌어지면 좁아지는 것으로 베팅을 하고, 이런 식으로 좁아지면, 이런 식으로 좁아지면 벌어지는 것으로 베팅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격 차이가 이런 식으로 벌어졌어요. 이렇게 벌어졌는데요. 이 정도는 아니고 요만큼 살짝 벌어졌습니다. 오늘 거래 시범을 보이기 위해서 좀 무리하게 들어간 측면이 있는데요. 아무튼 어, 이게 조금 벌어지긴 했어요. 네, 오늘은 이격 차이가 벌어져서 좁아지는 것으로 배팅을 했고요. 곧 청산이 될 겁니다. 자, 이격 차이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장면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아마 제가 두 시쯤 청산이 이루어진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네, 지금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죠. 네, 한번 실패했습니다.
매, 매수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어, 여기 선물 매수, 콜 매도, 풋 매수, 네, 완벽하게 청산이 잘 되었고요. 네, 이제 어, 수익을 한번 어떻게 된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수익이 어떻게 될까요? 음, 한 개 거래에서 만 오천 원 정도 벌었네요. <laughs> 오늘은 거래 시범을 보여야 해서 이 작은 이격 차이에 베팅을 해보았습니다. 네, 평소에는 한 개당 사에서 오만 원 정도 이득을 보이고요. 어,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이천만 원에 열 개 정도 거래할 수 있습니다. 열 개 정도 거래했다면 오늘 십오만 원 정도 이득을 봤을 겁니다. 평소에는 어, 이 정도 이격으로는 거래하지 않고요. 음, 이 정도 이격이 돼야 되는데 어, 평소 열 개를 거래했다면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이득을 봤을 겁니다. 오늘은 거래 시범이라는 것을 감안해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간단한 이론부터 시범 전략까지 보셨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